할렐루야. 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우리 교회 표어가 뭔지 아십니까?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 이 표어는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을 기초로 해서 만들어진 표어입니다. 제가 이 표어를 만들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작년 시월쯤에 제가 우리 신성교회 담임 목사로 초빙이 되었습니다. 청빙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월 한 달 동안 정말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왜 기도를 많이 했냐면 신성교회는 역사와 전통, 이것이 오십일 년 된 교회였고 여기에는 수백 명의 성도가 함께 울고 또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는 그런 공동체가 있는 교회입니다. 어떻게 제가 이 큰 교회를 담임할 수 있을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십일월 한 달간 정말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큰 교회를 담임한다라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영광이지만 또 한편으로는요, 거룩한 부담입니다. 그래서 주님, 저는 부족합니다. 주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주님께서 저에게 그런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왜 신성교회를 혼자서 감당하려고 하느냐? 신성교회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동역자가 얼마나 많은데 왜 너 혼자 신성교회를 끌고 나간다고 생각하느냐? 주님께서 그 말씀 주시더라고요. 우리 신성교회가 일 대 이일 목사님, 이 대 이희수 목사님 두 분이 교회를 오십일 년간 아름답게 끌고 오셨습니다. 하지만 두 분만 교회를 끌고 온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일 목사님 뒤에 함께 기도하던 성도님들이 계셨고 이희수 목사님 곁에 함께 교회를 이끌고 나갔던 성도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신, 지금의 신성교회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도님들은 지금도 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성교회는 하나님 안에서 잘 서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도가 많은 것이 거룩한 부담이 아니라 성도가 많은 것이 거룩한 축복이다. 왜냐하면 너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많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신성교회를 함께 우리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라는 그런 표어를 잡았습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별로 감동이 없으신데요. 저도 목회에 최선을 다하겠지만 우리 성도님들도 저를 많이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믿습니다. 목회자와 성도가 하나 되어서 앞으로 나갈 때 못 해낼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하는 그 부흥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이천이십사 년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 그런 신성교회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읽었던 에베소서의 말씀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는요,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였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 전도자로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교회를 세웠는데요. 이 에베소 교회는 장장 삼 년에 걸쳐서 세운 특별한 교회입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을 알지 않습니까? 그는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한 최초의 선교사였습니다. 선교사는 한 곳에 머무르면, 머무르면 안 됩니다. 여러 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실제로 성경을 읽어보면 어떤 지역에는 며칠, 어떤 지역에는 몇 달 그렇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는요, 삼 년간 체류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세우는 일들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에베소 교회에 기독교 개종자들이 차고 넘쳤기 때문에 그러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생각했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에 소아시아 복음의 전초기지가 될 수 있다. 그리고는 여기에 터를 잡고 복음을 전하면서 머물렀습니다. 그러다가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를 떠나야 할 시점이 찾아왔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여기 머물러 있지 말고 마게도냐와 아가야, 예루살렘을 걸쳐 로마로 가라. 하나님의 비전은 거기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내용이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아멘. 하나님의 비전 때문에 에베소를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여러분 혹시 데메드리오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은장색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이 신상을 만드는, 우상의 신상을 만드는 그런 사람인데 은으로 그것을 입혀서 만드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바울을 향해서 소요를 일으킨 사건 때문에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머물지 못합니다. 이 에베소 지역은요, 교통의 요지입니다. 그리스 로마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물건을 사고 팔면서 많은 돈을 버는 곳입니다. 각 지역에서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자신들의 신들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신들이 없으면 그 자리에서 자신의 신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상을 만드는 사람들의 수입이 굉장히 짭짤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의 기독교 개종자들이 늘어나니까 어떻습니까? 수입이 줄어듭니다. 밥그릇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데메드리오란 사람이 사람들의 부하를 일으켜서 선동을 만들어 데모를 일으킵니다. 그 데모는 바울을 향해 나아갑니다. 사람들이 군중이 우르르 몰려서 바울을 향해 나아가는데 에베소 교회의 교인들이 막습니다. 서로 멱살을 잡고 실랑이가 일어납니다.
바울이 생각합니다. 내가 더 여기서 머물렀다가는 교회가 큰 낭패를 보겠구나. 그리고는 속히 선교의 사역을 다른 곳으로 떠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어봐서 알겠지만 그 선교의 사역은요, 옥에 갇혀서 로마로 끌려가는 사역이었습니다. 로마로의 옥에 갇힌 다음에 사도 바울은 재판을 기다립니다. 재판을 기다리면서 여러 가지 신변에 대한 걱정을 합니다. 그런데 자신을 향한 걱정보다 사도 바울은요, 교회를 향한 걱정을 합니다. 왜냐? 이 에베소 교회의 생각이 너무 나는 겁니다. 이제 세 살밖에 안 된 갓난아기가 같은 교회인데 이 목회자가 없으니 교회가 온전히 설 수 있을까? 바울은 거기에 굉장히 염려가 됩니다. 또 당시 이 초대교회들은요, 내외적으로 큰 환난과 박해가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박해가 있었고 로마인들의 박해가 있었고요. 내부적으로는 이단이 들어와서 교회를 흔들어 놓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 에베소 교회가 잘 설 수 있을까? 늘 노심초사합니다. 그러던 중에 에베소 교회로부터 소식을 하나 듣게 됩니다. 그게 무슨 소식이냐? 교회가 목회자 없이도 서로 똘똘 뭉쳐서 이 모든 난국을 잘 헤쳐나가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아멘. 사랑을 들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랑? 모든 성도의 사랑. 성도가 하나 되어서 교회를 지키려고 하는 그 사랑을 듣고 나는 하나님께 그것을 감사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인들이 너무 교회를 잘 지킨다는 사실에 바울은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이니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다. 그 생각을 가지고 오늘 에베소서 서신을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서신 안에는 어떻게 교회가 이루어져 가야 되는지, 교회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담고 있는 말씀이 기록된 서신입니다. 그 중에 엑기스가 되는 말씀이 어디냐? 오늘 읽었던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교회는 이렇게 돼야 된다, 이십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아멘.
역사 안에서 교회는요, 그냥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택하셔서 그 택한 사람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여들게 하면서 교회를 만들어 가셨습니다. 태초에도 교회가 있었고요. 지금도 교회가 있고 앞으로도 교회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며 아브라함의 가족들이 부족교회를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면서 광야에서 무리를 이루어 광야, 광야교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는 가나안 백성들이 함께 왕국을 이뤄서 왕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시대를 막론해서 교회가 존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지금까지 쭉 지내오면서 항상 좋은 일로만 교회가 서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보고 기독교 역사를 보면 교회는 늘 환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외부적인 공격은 늘 있었고요. 내부적으로 교회를 흔들어 놓는 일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얼마나 위대한 선지자입니까? 그 모세도 못마땅해서 사람들이 저를 돌로 치라 할 정도로 그렇게 어려움을 겪었던 것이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교회가 끊어졌습니까? 교회가 무너졌습니까? 아닙니다. 교회는 지금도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교회엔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 가시고 교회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도로 끌고 가기 때문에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비록 그 수가 적어질 수는 있지만 교회는 쓰러지지 않습니다. 우리 신성교회 오십일 년간 같이 이렇게 함께 교회를 일구어 왔습니다. 신성교회가 늘 좋은 일만 있었습니까? 어려운 일도 참 많고 힘든 일도 참 많고 속상한 일도 많았습니다. 교회 건축할 때는 우리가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하지만 우리 신성교회 무너졌습니까? 아닙니다. 지금까지 든든히 서나가고 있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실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누가 하셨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일날 이렇게 목양실에 있는데요. 밖에서 문을 똑똑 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제가 문을 열었습니다. 그랬더니 여전도회 협의회 권사님 두 분, 임원 권사님 두 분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손에 봉투를 들고 왔는데 그게 뭐냐 물어봤더니 일 년 동안 우리 여전도회가 사업을 해서 모은 건축원금입니다. 이거를 재정부에 넣기 전에 목사님께 기도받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기도해 주기 위해서 그 봉투를 건네봤는데요, 마음이 뭉클해지는 겁니다. 왜냐? 제가 신성교회에 온 지 얼마, 얼마 되지는 않지만 제가 토요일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늘 보아왔습니다. 우리 여전도회 식구들이 토요일날 나와서 정말 반찬 만들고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어서 그 파는 그 돈으로 이 건축원금을 마련해 오신 것입니다. 몇 주 전에 굉장히 춥지 않았습니까? 그 추운 날도 교회에 나와서 무를 썰고 양파를 다듬는 그런 일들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돈을 가지고 오신 겁니다. 또 그분들이 몸이 성한 분들이 한 분도 없습니다. 다 무릎도 안 좋고 어깨도 안 좋고, 그런데 교회 세우겠다고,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케 하겠다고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온 겁니다. 제가 그 돈을 받고 기도를 하는데요, 마음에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을 주시, 주시더라고요. 거 봐라, 혼자서 교회를 이끌어 나간다는 것이 아니다, 아니다라는 것을 이제 알겠느냐? 하나님의 사람들이 너와 함께하고 있고 목회자보다 더 열정을 가진 그 사람들이 너에게 동역자로 있는데 네가 무엇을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그렇게 꾸짖는 것 같은 말씀을 그렇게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는 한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교회뿐만입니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도 오고 낭망도 오지만 우리 주변에 기도하는 그 사람이 있으면, 우리 주변에 기도하는 그 교회가 있으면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삶이 아무리 나를 옥죄한다 할지라도, 심지어 내가 기도할 수 있는 힘조차 떨어진다 할지라도 날 위해 기도하는 그 누군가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이렇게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터 위에 세워진 다음에 다음 단계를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데요. 이십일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아멘. 여기서 그의 안에서라고 할 때 그는 모퉁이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로마의 건축 공법은요, 벽을 이렇게 사면으로 세워서 그 벽 끝에 있는 그 모퉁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모퉁이 돌을 체결하면서 건물을 지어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모퉁이 돌을 체결하는 게 건축 공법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우리 신성교회는요, 이미 만들어진 두 개의 벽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벽면은 우리 이일 목사님과 우리 성도들이 세운 벽면입니다.
또 하나의 벽면이 체결되어 있습니다. 그건 어떤 벽면입니까? 이희수 목사님과 성도들이 세워놓은 벽면입니다. 이 벽이라는 것이요, 처음 지을 때가 어렵습니다. 처음 지을 때 잘못 지으면요, 앞으로 쏟아지기도 하고 뒤로 자빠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벽면이 하나 세워지고 모퉁이돌로 잘 체결되어 있으면 두 번째 벽면부터 세워나가는 것이 수월합니다. 왜냐? 그 세워진 기존의 벽면이 버팀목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삼 대인 제가 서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을까요? 이미 체결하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벽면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여기에 모퉁이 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만 잘 연결하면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간혹 교회들 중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새롭게 리더십이 바뀐 다음에 이제 새술은 새 부대에 새로운 목사님 오셨으니까 새로운 분들과 같이 하면 좋겠다. 이거는요, 성경적인 교회 모습이 아닙니다. 에베소 교회는 절대 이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서로 연결되고 서로 아울러져 있어야 됩니다. 벽면만 잘 세워졌다고 해서 교회가 완성이 됩니까? 건물이 완성이 됩니까? 지붕이 세워져야 되지 않습니까? 지붕이 뚫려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 건물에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고 햇볕이 강하게 내려치면 거기 밑에서 살아갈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지붕은 어떻게 생겨납니까? 세워진 벽 위에 거기에 나무를 일 번 벽면에서 이 번 벽면으로 보내고 이 번 벽면에서 삼 번 벽면으로 보내면서 얼기설기 이어질 때 그때 천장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되어 간다라는 것은 바로 천정을 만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서로 서로 일 대가 이 대가 그리고 이 대와 삼 대가 서로 연결되면서 함께 천정을 만들어 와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강한 햇빛이 내리쬐거나 추위가 오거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성도들을 덮어줄 수 있는 그 천정을 이루라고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교회에 나이가 많은 분들도 계시고 이제 나이가 어린, 자라나는 어린아이들도 있습니다. 어린아이들만 행복하다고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어르신들도 행복해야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장년들만 기쁨이 넘친다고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청년들도 교회에 와서 은혜 받아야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함께 서로 어우러지고 연결되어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룰 때 바로 그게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군대에 가면 훈련소에서 이제 여러 가지 훈련을 시키는데 제일 번 훈련이 뭐냐면 서로 연합하는 훈련을 시킵니다. 그 연합하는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주는 얼차려가 있는데 제가 정말 싫어했습니다. 어깨동무를 해서 앉았다 일어났다 얼차려를 시킵니다. 여러분이 제 얼굴을 봐서 알겠지만 제가 굉장히 성실한 사람입니다. 별로 동감을 안 하시는데요. 굉장히 성실합니다. 그래서 제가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최선을 다해서 하는데 이 앉았다 일어났다가 옆에 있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요령을 부리면요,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 사람의 몸무게가 다리에 부하로 걸려서요, 일어나는데 정말 일 점 오 배, 두 배의 힘이 듭니다. 그런데 군대에서 그 훈련을 시키는, 그 얼차려를 시키는 이유가 뭡니까? 너희는 연합돼야 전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함께 가는 곳입니다. 교회는 서로의 어깨를 같이 걸쳐서 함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곳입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서 일어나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앉기가 정말 지쳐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깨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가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같이 가면 우리가 앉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은 아직 잘 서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른들이 어깨를 빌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젊었을 때는 왕년에 날아다니셨는데 지금은 나이가 드셔서 몸이 많이 불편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깨를 빌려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어깨를 같이 짊어지고 나갈 때 신성교회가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저 하나 건사하기도 힘든데 누구에게 어깨를 빌려줍니까? 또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아, 남한테 어깨나 빌리고 너무 민폐여서 저 그냥 안 할랍니다. 할 수 있습니다. 묘목이 잘 자라면요, 잘 자라려면요, 버팀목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여기 있을 수 있는 것은 우리 선배들이 어깨가 닳도록 우리에게 어깨를 빌려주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어르신들이 처음부터 지금과 같은 모습이었습니까? 젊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하고 얼마나 어깨를 많이 빌려주었습니까? 그분들에게 우리가 우리의 어깨를 내어드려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교회가 세워져 갈 때 이십일 절 후반전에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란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성전이다, 하나님 계신 곳이다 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에베소서 말씀에 교회란 단어를 사도 바울이 이야기할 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란 단어를 씁니다. 근데 여기서는 나온 하기온, 하나님의 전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어깨를 내어주고 어깨를 의지하고 나아갈 때 비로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처소가 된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까지 도달하면요, 외부 공사 다 끝난 겁니다. 이제 내부 공사가 필요한데, 외부를 아무리 잘 짓는다 해도 그 지은 건물 안에다가 에스프레소 머신 갖다 놓고 커피컵 갖다 놓으면 거기 뭐가 됩니까? 커피숍 됩니다. 거기에 마네킹 갖다 놓고 옷 갖다 놓으면 뭐가 됩니까? 옷가게 됩니다. 우리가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그 내부도 하나님스러운 것들로 채워나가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 이십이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뭘로 채우라고 말씀하시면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는요, 성령으로 채워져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성령으로 채워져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봉사 성령으로 채워져 있어야 됩니다. 성령으로 채워 있지 않으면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왕국 후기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 앞에 엄청난 제사를 드립니다. 진귀한 예물로 제사를 드리고 성전은 으리으리하게 지어서 제사를 드립니다. 거기에 기명과 성전 물품은요, 화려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이사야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앞으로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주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역겹다. 너희가 드리는 예배가 가증스럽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왜? 우리 그들이 드리는 그 예배 속에 제일 중요한 성령이 빠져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 들어오면서 강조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금요 기도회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제가 왜 이걸 강조한 줄 아십니까?
금요기도회의 기도 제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의 임재를 구하는 기도 제목이 거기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이 주일 예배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가 그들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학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 주님 만나러 오는데 거기서 주님 만나주셔서 그들의 하나님이 부모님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 나의 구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부르짖고 기도하기 위해서 제가 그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있어야 교회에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채워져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가 계실 때 함께 지어져 갈 수 있습니다. 우리 신성교회가 부흥을 꿈꿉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근데 무엇을 위해서 부흥을 꿈꾸십니까? 왜 우리 교회가 부흥해야 됩니까? 부흥해서 성도들이 많아서 재정적으로 여유 있기 위해서 부흥해야 됩니까? 아니면 우리 신성교회라는 이름을 세계 만방에 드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부흥해야 됩니까? 부흥해야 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이 높아지기 위해서 부흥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신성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아지고 미아동 땅을 변화시키고 서울 땅을 변화시키고 대한민국 땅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부흥의 갈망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로 은혜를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이 목회자와 성도 여러분이 한마음이 돼서 같이 이 일을 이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념해야 할 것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안타깝게도요, 이 에베소 교회는요, 결말이 좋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 열심히 잘 섬겼는데 나중에는 그 첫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이 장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를 향한 말씀이 있습니다. 거기에 에베소 교회가 나오는데 주님께서 이렇게 질책하십니다. 이 장 사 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아멘. 에베소 교회가 처음 주셨던 사랑을 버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를 끝까지 가져가지 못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딴 데 없습니다. 은혜가 풍성할수록, 풍성할수록 사단의 공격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드높이면 누가 제일 싫어하겠습니까? 사단 마귀가 제일 싫어합니다. 그래서 사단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 사람들의 마음을 나누, 나뉘게 합니다. 목회자와 성도의 마음이 갈등하게 하고 성도와 성도 사이에 분쟁이 일어나게 합니다. 얼마나 많은 한국 교회가 분쟁 때문에 무너졌습니까? 우리가 그 이야기를 지금도 심심치 않게 듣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사단의 공격에 조심해야 합니다. 다른, 다른 사람이 혹여라도 서운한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한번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또 뭔가를 말씀하시려는구나. 그 사람의 본심은 그게 아니겠지. 넉넉한 마음으로 넘어가시면 어떻겠습니까? 또 교회의 어떤 일을 가지고 첨예하게 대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기보다는 똑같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같이 나왔고 서로의 의견만 다른 것뿐이니 서로 이해하면서 용납하며 보듬어가며 접점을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한다면 우리 신성교회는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함께 지어져 나가고 함께 어깨를 연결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멋진 신성교회를 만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신성교회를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로 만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온 성도들이 함께 마음을 합하여 아름다운 성전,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진 성전으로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